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하기 싫은 일을 해야 운명을 극복한다. 이 내용은 약초 도인으로 유명한 최진규 씨의 글입니다. 이분이 네이버 블로그 약초 교실이 있거든요. 거기서 가져왔는데 요즘 이분은 좀 활동을 안 하시더라고요. 몇 년 전부터 활동을 멈춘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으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나름대로 이 최진규 씨를 대단한 도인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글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아주 독특한 내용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해야 운명을 극복한다. 나는 사주팔자를 믿지 않는다. 나한테 주어진 운명 같은 것은 없다. 운수를 아예 믿지 않으므로 역술가나 점쟁이 따위를 찾아다니지도 않는다. 물론 사람마다 부모와 태어난 장소와 태어난 해와 달, 날과 시간이 다르고 그런 것들이 사람의 본성과 운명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내 운명의 주인이 되려면 사주팔자에 시달리지 않고 살아야 한다. 나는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찾아서 한다. 나는 글을 쓰기 싫어한다. 그래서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왔다가 갔다가를 반복하고 이리저리 서성거리면서 글을 쓰는 것이다. 사람이 제 기분 내키는 대로 하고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살면 사주팔자대로 살게 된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 제 기분 내키는 대로만 한다는 것은 결국은 사주팔자대로 살게 된다는 것이죠. 정해진 프로그램대로. 그렇게 되면 운명을 극복할 수 없다는 말씀이십니다. 그 반대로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것이 사주를 극복하는 길이다. 하기 싫은 것을 해야 하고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 팔자를 거슬러 역행하면서 살아야 한다. 내가 내 운명의 주인이다. 나는 의지가 원하는 대로 살고 내 몸이나 감각이 원하는 대로 살지 않는다. 지하철을 타면 내 눈과 발이 서로 짜고 눈이 두리번거리면서 빈자리를 찾아내고 이렇게 말한다. 한 시간 동안 서서 가려면 다리가 얼마나 피곤한가. 저기 있는 빈자리에 가서 앉아라. 이렇게 내면에서 말을 한다는 것이죠. 눈과 발이 또 <laughs> 말을 한다고 합니다. 서로 짜고.
그러나 나는 절대로 빈자리로 가서 앉지 않는다. 눈과 다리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는 것이다. 반대로 빈자리가 있는지 눈이 두리번거리지 않으면 빈자리에 앉는다. 내가 마흔두 살 되던 해 지리산 화엄사에서 중산리까지 육십육 킬로미터를 중간에 한 번만 쉬고 하루 만에 종주를 했다. 산꾼들한테 이박 삼일이 걸리는 거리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빨리 걷는 것이 가능한가? 쉬고 싶은 생각이 많을수록 쉬지 않고 가는 것이다. 쉬고 싶을 때 쉬지 않는 것이다. 내 마음이 몸을 억제하게 하는 것이다. 제일 공부하기 싫을 때 공부를 하고 제일 놀고 싶을 때 일을 한다. 팔자는 타고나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 팔자를 이기는 방법은 거꾸로 하는 것이다. 팔자대로 하지 않고 그 반대로 해서 팔자를 이기는 공부가 바로 도학이다. 내 철학은 거꾸로 하는 것이다. 몸이 쉬고 싶을 때 일을 하고 자고 싶을 때 깨어있는 것이다. 극념작성이라는 말이 있다. 생각을 이기면 성인이 될 수 있다는 말이다. 여기서 생각념은 그때그때 언뜻 언뜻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을 가리킨다. 사실 순간순간 언뜻 언뜻 떠오르는 그런 생각은 업식에 의해서 발동하는 생각이거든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지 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막 생각이 떠오르잖아요. 그건 업의 창구에서 자료에서 방출되는 생각인 것이죠. 자료에서 나오는 거예요. 떠오르는 것이죠. 그래서 그 생각을 잘 지켜보고 잘 다스려야 하거든요. 거기에 잘못 끄달리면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물론 좋은 경우도 있겠죠. 그 생각을 따를 때. 그렇지만 그게 내 자성에서 나오는 생각이 아니라 업식에 의해서 발동되는 생각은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갑자기 뭔가 먹고 싶으면 그걸 먹어야 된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다라고 말하죠. 물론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내 습관에 의해서 그 음식이 그냥 먹고 싶은 거예요. 습에 의해서. 그러면 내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먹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그런 경우는 좋지를 않죠. 그래서 지혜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생각이 떠오를 때 그것을 바라보고 잘 판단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해야 한다. 빚쟁이를 만나는 것이 제일 싫지만 날마다 문자를 보내고 통화를 해야 한다. 쉽지 않죠. 피하고 싶지. 하기 싫은 일을 잘할 수 있으면 하고 싶은 것은 얼마나 더 잘할 수 있겠는가. 여기서 중요한 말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잘할 수 있으면 하고 싶은 것은 더더욱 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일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해야 한다. 내 몸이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몸을 움직이게 해야 하는 것이다. 하고 싶은 일을 잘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일이다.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하고 싶은 일을 대부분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해 이제 그러잖아요. 그럼 하고 싶은 일은 잘하게 됩니다. 신이 나니까. 근데 하기 싫은 일은 잘 안 되죠. 아, 억지로 하지 마. 그러죠. 사실 우리는. 또 어떤 면에서는 그래요. 하기 싫은 건 뭘 또 억지로 해요. 능률도 안 오르고 예, 좀 내 바이오 리듬과 예, 반대로 가는데 또 그 말이 또 맞기도 해요. 그렇지만 이제 도인께서는 운명을 개척하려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 또한 또 잘 살펴야 하는 것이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또 내 본 마음에서 가르쳐주는 마음일 수도 있는 것이죠. 생각일 수도 있는 것이죠. 하고 싶은 일을 너는 그거를 해라. 내가 전생에 원을 세우고 온 그 일일 수도 있는 것이죠. 하고 싶은 일이. 나의 원에 의한 일일 수도 있고 또 정말로 내 자성이 그 일을 하라고 인도하는 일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다 옳다 그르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좋은 경우도 있고 내 업을 위해서도 업을 닦는데 그리고 나를 상승시키는데 좋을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예, 안 좋을 수도 있고 업식에 끄달려 살게 되니까 오히려 그 일을 하지 않은 게 좋았던 것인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뒤돌아보면 아, 그때 내가 왜 그 일을 했지? 하고 후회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빠사나 수행 같은 걸 하는 것입니다. 계속 지켜보는 것이죠. 떠오르는 마음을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가 이제 생긴다고 하잖아요. 수행을 하다 보면 그걸 잘 판단하는 것이죠. 과연 이 행동을 내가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예, 그런 것들을 언행을 할 때 잘 예, 자신을 지켜보는 힘, 그런 것이 예, 성찰하는 힘이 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뭐 기도할 때도 사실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할 때도 많기는 하잖아요. 그래도 하긴 해야 그 습을 제, 그러니까 조복받거든요. 우리의 습을 조복받을 수가 있어요. 항복희심이라고 하잖아요. 금강경에. 그런 게으른 습을 조복받으려면 하고 싶은 마음이 일지 않아도 게으른 마음이 일고 하기 싫어도 하는 것도 우리를 예, 내 몸을 제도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몸이 닦이죠. 일단 그런 것 같습니다.